오해하지 마세요. 우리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행위가 부수적이거나 순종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만약에 그런 거였다면 예수님께서 너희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런 말씀하시면 안 되죠. 오직 믿기만 해라 이러셔야지. 심지어 성경의 상당 부분은요, 믿는 사람이 마땅히 살아야 되는 삶에 대해서 기록을 해요. 만약에 믿음만 중요하고 삶은 부수적이었다면 상당 부분의 말씀이 없어져야 돼요. 근데 하나님 그렇게 안 하셨어요. 예수님도 심지어 착한 행실에 대해서 말씀하셔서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믿음과 행위가 떨어져 있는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과 순종은 붙어 있는 개념입니다. 누군가가 믿는 사람인지 어떻게 아냐는 거예요. 순종하는 사람을 보면 안다는 거예요. 순종하는 사람. 믿는 사람만 순종할 수 있고 순종하는 사람만 믿을 수 있다. 현재적으로는 내 마음대로 살고 순종의 고백이 하나도 없는데 근데 나는 천국 갈 것을 믿는다. 이건 있을 수 없는 믿음이에요. 순종의 고백이 없는데 기도를 한다? 있을 수 없어요. 우리는 순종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당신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겠습니다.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